네, 저는 조성자고요. 하소동 주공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. 고향은 충청북도 단양군 영천면. 일찍 시집 와가지고 일찍 애기를 낳아가지고 5명, 6명 낳았잖아. 딸 4명, 아들 2명. 큰 아들은 아마 환갑 지냈어.
음,
나는 20살부터 낳은 게 33살에 6을 낳았잖아.
어,
아, 멀리 살아갖고 뭐 한 1년에 한 두세 번 보나?
어,
그래.
음,
<laughs> 딸 하나 있어요.
다른, 어,
딸 하나 살고. 예, 여러 명 갈캔이라고 애 먹었어요. 보따리 장사 13년 했어요. 내가 시골 댕기면. 옷 팔았지. 옷 팔고 13년 댕기고 골 빠졌어.
589?
나 아주 가을에 곡숙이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그거 연하를이라고. 그리고 또 나머지 식당 설거지도 7년 했어. 7년.
아,
그래가지고 우리 아들, 딸, 큰 딸만 대학 못 가르치고 다 가르쳤어. 그러니까 지금 다 잘 살아. 엄청 잘 살아 다. <laughs> 힘들었지.
진짜. 예. 어떤 게 힘드셨어, 그러지?
보따리를 막 이만한 걸 이고 가가지고 또 외상 주고, 가을에 가서 돈 안 주고 곡수, 콩, 팥 이런 거 주고 그거 다 갖다 놔 교동 와서 팔고, 하루 가면 하룻밤씩 자고 오고 그랬는데.
어,
그러다가 저게 뭐야, 강업소에, 저게 영월 강업소에 거기에 댕기민 외상 줘가지고 폐강되는 바람에 다 뛰었잖아.
어,
<laughs> 다 뭐 이사를 멀리 뭐 부산으로 뭐 인천으로 뭐 돈 받으러 한번 갔다가 하도 가보니까 기가 막혀가지고 내가 보태주고 싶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그 뒤로 다시 안 갔어. 그 내 저 태백고 저 함백인가 갔다가 점심도 굶어가지고 하루 종일 아주 쪽쪽 굶어가 기차 타고 기차 타고 밤중에 와가지고 10시 때 집에 왔어. 그래갖고 내가 다시 돈 받으러 안 간다 그래.
아,
그 뒤로 다 뛰었어. 식당 일 7년 했다니까. 엄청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살다가 이제 우리 영감 내 70에 돌아가시고는 이제 우리 영감 있을 때 복지관에도 못 갔어. 못 가게 하고 뭐 밥 안 준다고 야단치고 그래가지고. <laughs> 그러다 영감 죽고부터 복지관에 자가 승구이가 가자 그래가지고 같이. 우리 영감은 76살 구강암이 걸려가지고.
76살? 암? 구강암?
담배 안 펴서, 술은 좋아했는데 담배는 안 펴서. 한 개 담배는 원래 안 펴서.
어,
그런데 그렇게 그래갖고 돌아가셨어.
그렇게, 그런, 담배를 안, 아유,
76세 가을에 돌아가셨어.
아, 그래.
그리고부터 나 복지관에 다니는 거야. <laughs> 그 전때는 복지관에도 못 갔어.
그렇지. 갈 데 없는데 댕기면 즐겁지. <laughs> 나 요즘에는 그 대학밖에 안 가. 또 저 시내복지관에 가서 당구 치지. 또 요 노인복지관에 대학 댕기지.
음, 음.
그래갖고 너무 많이 댕겨가지고 요새 힘들어. 잘 못 댕기겠어. 나이 80이 넘으니까 너무 힘들어요. 뭐 우리 애들은 좀 사는 거는 그냥 밥 먹고 잘 살으니까 건강하게 그냥 나한테 좀 자주 오고 이러면 좋겠어. 딴 거는 없어. <laughs> 건강하게 이제 잘 살으면 그게 지금까지는 다 건강하게 잘 사는데.